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당나라 시인 장호의 한시 집영대를 감상하겠습니다. 집영대 일. 예, 이 집영대 여산의 그 화청궁에 있는 장생전을 말하는데, 당나라 현종이 칠백사십칠 년에 이 화청궁, 별궁이죠. 이 별궁에다가 어, 장생전을 지었는데 이거를 이제 집영대라고 어, 부릅니다. 어, 여기서 이제 현종이 양귀비를 만났다고 합니다. 어, 양, 어, 어, 원래 그 현종이 후궁 무혜비가 이제 죽어가지고 너무 슬퍼하자 어, 환관들이 이제 예쁜 여자를 좀 찾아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어, 막 찾아다녔는데 어, 마침 그 현종의 열여덟 번째 아들 수왕이라고 하는 어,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 그 후궁이 에, 마침 그 양귀비였습니다. 그래서 엄청 예쁘다 그래가지고 어, 현종에게 보였는데 현종도 아주 어, 좋아했다고 합니다. 이 아들의 며느리였기 때문에 어, 그 바로 이제 에, 책봉은 후궁으로 어, 받아들일 수는 없고 해서 이제 어, 현종은 그 양귀비를 도교에다가 출가를 시켜가지고 여도사를 만들어 버립니다. 그리고 그 여도사의 이름을 이제 어, 태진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 태진이를 이제 이 <clears throat> 장생전에서 어, 만난 모양입니다. 이 시의 내용이 바로 어, 그걸 다루고 있습니다. 이 시의 형식은 칠언절구이고요. 운자는 대개래자입니다. 주제는 양귀비에 대하여입니다. 시를 보겠습니다. 일광사조 집영대, 홍수화영 효로계. 햇살이 비스듬히 집영대를 비추고 나무의 붉은 꽃 새벽 이슬 맞아 피어나네. 작야상황 신수록, 태진함소 임념내. 어젯밤 황제가 새로 왕비 책봉록을 주니 태진은 웃음을 머금고 발 안으로 들어가네. 시를 한 줄 한 줄 보겠습니다. 일광사조 집영대. 한자 뜻은 해일, 빛광, 빛길사, 빛일조, 모을집, 신령영, 대대. 해석은 햇살이 비스듬히 집영대를 비추고, 집영대는 원래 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곳인데 현종과 양귀비가 여기서 만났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홍수화영 효로계. 한자 뜻은 붉을홍, 나무수, 꽃화, 맞을영, 새벽효, 이슬록, 필계. 해석은 나무의 붉은 꽃, 새벽 이슬 맞아 피어나네. 작야상황 신수록. 한자 뜻은 어제작, 밤야, 윗상, 임금황, 세신, 줄수, 부정록. 해석은 어젯밤 황제가 새로 왕비 책봉록을 주니, 부정록인데 여기는 이제 왕비, 양귀비를 이제 왕비로 정하는 그런 그 책봉록을 주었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태진함소 임념내. 한자 뜻은 클태, 참진, 머금을 함, 웃음소, 들립, 발염, 올레. 해석은 태진은 웃음을 머금고 발 안으로 들어가네. 태진은 그 양귀비의 도호입니다. 도교의 그 말하자면 이름이죠. 시 전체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일강사조 집영대, 홍수하영 효로계. 햇살이 비스듬히 집영대를 비추고 나무의 붉은 꽃 새벽 이슬 맞아 피어나네. 작야상황 신수록, 태진함소 임념내. 어젯밤 황제가 새로 왕비 책봉록을 주니 태진은 웃음을 머금고 발 안으로 들어가네.